염장선이란 악마를 반드시 지워낼 것입니다. 아무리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며 애원해도 그것이 용서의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이미 자식을 죽여본 사람이니까요. 허일도는 오랜 시간 염장선의 수하로 살아왔습니다. 염장선의 명령에 따라 수많은 악행을 저질렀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는지조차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죽이려 했던 서동주가 바로 자신의 아들이었다는 것. 이는 허일도에게 돌이킬 수 없는 충격이었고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동안 허일도는 염장선에게 조종당하며 그의 꼭두각시로 살아왔습니다. 차선우를 제거하라는 명령이 내려질 때마다 염장선은 얼마나 큰 쾌감을 느꼈을까요? 하지만 이제 허일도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염장선의 명령에 따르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그를 무너뜨리는 데 온 힘을 다할 것입니다. 한편 염장선의 음모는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차강철 회장에게 접근해 서동주와 차선우 사이를 이간질하려 합니다. 그가 원하는 것은 오직 대산 그룹의 완전한 장악. 이를 위해서라면 어떠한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는 냉혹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의 계획이 순조롭게 흘러갈지는 미지수입니다. 허일도가 염장선의 등 뒤에 칼을 겨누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허일도는 서동주와 한 팀이 되어 염장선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물론 그가 저지른 죄가 결코 가볍지는 않습니다. 그는 결국 용서받지 못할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만큼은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지고 아들을 지키는 길을 택할 것입니다. 염장선을 향한 복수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한편 지선우의 출생의 비밀이 서서히 밝혀지며 또 다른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도지원은 염장선을 직접 찾아가 충격적인 사실을 전했습니다. 지선우가 차선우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더 깊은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만약 지선우가 염장선의 아들이라면 염장선이 그를 대산 그룹의 핵심으로 끌어들이려는 이유가 단순한 이권 때문이 아니라 혈연 때문이라면 이제 드라마 보물섬의 판도는 완전히 뒤바뀝니다. 아버지를 향한 복수, 그리고 숨겨진 혈연의 진실. 염장선과 허일도의 대결, 그리고 서동주가 마주해야 할 운명. 모든 것이 십삼 화에서 더욱 치열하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복선과 반전이 하나둘 맞물리며 이야기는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과연 서동주는 염장선을 무너뜨리고 복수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허일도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지선우의 출생 비밀이 밝혀지면서 또 어떤 충격적인 전개가 펼쳐질까요? 보물섬 십삼 화 절대 놓치지 마세요.